예, 오늘 홀리허들 서른아홉 번째 순서입니다. 날씨도 많이 덥고, 아, 그러네요.
음.
장마도 온다 그러니까 하여튼 뭐 잘 또 견디면서 지나야죠, 그죠?
음.
오늘은 오 부 이십삼 절입니다. 오 장 이십삼 절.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고 살아가는 신앙생활에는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알아가고 경험하는 삶이 반드시 포함되어야 합니다.
음.
성경이 안내하고 있는 교회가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교회를 어떻게 경험해야 하는지를 반드시 알아가야 하고 실제적으로 교회의 일원이 되어 살아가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몸을 이룬 각각의 지체가 되어 서로가 서로에게 반드시 필요한 존재임을 깨닫고 실제적으로 도움을 받고 도움을 주는 영적 관계성 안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이처럼 예수님 안에 있는 자는 더 이상 홀로서기가 아니라 반드시 함께해야 함을 깨달아가면서 실제적으로 함께하기 위해 희생을 감수하기도 하고 함께함으로 유익을 얻기도 하는 것입니다. 하여 또다시 환경과 사람들로 인해 흐려지고 왜곡된 진실을 바로 세우고 하나님의 마음 그대로 선택하며 따라가게 하소서. 주인 되신 예수님 안에서, 건강한 영적 관계성 안에서. <clears throat> 예, 오늘 뭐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래서 이제 에베소서 이제 후반부에 가면 남편과 아내의 관계, 부모와 자녀의 관계, 그리고 직장 상사와 또 종업원의 노사 관계, 이런 것들에 대한 원리를 소개하고 있죠.
음.
그런데 예, 특별히 남편과 아내의 관계를 그리스도와 그리고 몸된 교회의 관계로 어, 이제 확장을 하고 있죠.
음. 음. 음.
그래서 어, 우리가 정말 이렇게 에, 교회가 예수님의 몸이냐?
음. 음.
우리가 지금 몸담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이 터, 터가 마련돼 있잖아요.
음. 음.
교회 안에서.
음.
이게 정말 예수님의 몸이냐?
음.
몸된 교회라 그러잖아요.
음.
그리고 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이 신앙의 고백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음.
이 건강한 해석이죠. 복음주의적인 해석입니다.
음.
I will build my church입니다. 예수님께 직접 말씀하셨거든요.
음.
내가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다.
음.
아, 교회의 주인은 진짜 예수님인가?
음.
우리가 머리 되신 예수님이라 그러는데 예수님이 정말 머리인가?
음.
정말 진지하게 숙고해야 될 필요가 있죠. 어, 이런 어떤 고민들이 신학을 하면서부터 또 교회를 개척해서 지금 이제 만 십구 년이고 내년 십일월이면 이제 뭐 또 이렇게 만 이십 년 뭐 채우는 것 같아요. 뭐 크게 드러난 것도 없고 그렇지만 그만큼 저는 이제 우리 당신도 마찬가지겠지만 하나님의 관계, 그 친밀한 관계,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계획, 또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되는 이 교회의 비밀함들을 더 짙고 더 깊고 더 바르게 알아왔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뭐 그것만 해도 엄청난 재산이고 뭐 감사 제목이지요. 이쯤에 이르러서 생각을 해보면, 야, 이 사람 모으는 목회는 내 옷이 아니구나. 뭐 거듭거듭 생각해도 사람 모으는 목회는 아닌 것 같아요. 사람을 키우는 목회죠. 음, 그리스도인을 그리스도인답게 세우는 목회죠. 성경을 통해서, 바른 안내를 통해서.
음.
그래서 뭐 화려하지도 않고 또 그런 중에도 감사하게 이런 책들이 나왔어요. 근데 이 책이 또 호불호가 나누어져 가지고 뭐 이 재밌는 책은 아니잖아요.
음. 음. 음.
그런데 이 책이 팔 년 전에 구 년 전에 기록된 묵상 기도문이 세월이 이만큼 지나서 봐도 본질적인 고민은 변함이 없다는 거죠.
음.
시대가 아무리 변해도 동서고금 빈부귀천을 불문하고 사람이라는 존재의 존재 양식은 변하지 않고 사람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방법은 변함없다.
음. 음.
앞으로도 마찬가지죠.
음.
진리는 변하지 않는 거니까.
음.
그래서 이 책은 십 년이 지나도 읽어도 그때 그 시에 그 즈음에 또 나를 일깨우는 도구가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이런 홀리허들이 안내가 되고 있는데요.
음.
그래서 앞으로 어 뭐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까지 목, 목회자로 구별되어서 계속 살아가지만 뭐 특별한 목회가 있겠는가?
음. 음.
하나님 말씀을 말씀 그대로 일깨우는, 안내하는, 그리고 정말 하나님의 영원 전부터 세우신 이 계획, 교회, 교회가 교회됨을 에, 찾아가는 이 일들을 좀 감당하고 싶은 거죠.
음. 음. 음.
이게 제가 볼 때는 좁은 문이고 좁은 문을 통과한 좁은 길이다.
음.
그래서 저에게 주신 이 미션을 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거 하라고 저를 구별시켜 놓으셨다고 저는 또 확신이 들고요. 또 감사하게도 뭐 저희 파트너인 또 아내도 어 이런 마음들이 더 짙어지고, 그래서 뭐, 뭐 같은 생각 같은 마음이 일체가 되니까, 동화가 되니까 또 이런 사역을 좀 우직하게 어, 변방에서 감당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결국은 사람이다.
음.
사람이 결국은 교회다.
음,
변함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원리들을 끝까지 붙잡고 가고 싶은데 현실은 만만치 않고 쉽지 않다.
음, 음,
그래서 저는 늘 기도하거든요. 이런 홀리 허들을 통해서 말씀이 곳곳에서 나누어지고 우리 자원으로서 감당할 수 없는 그 다음 계획을 하나님께서 이 홀리 허들을 통해서 또 뜻 있는 분, 그리고 하나님께서 감동하시는 몇몇 분들을 통해서 창조적인 소스를 통해서 다음 계획들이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세우는 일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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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마음들이 뭐 지금 이즈음에 또 교회에 생각하면 여전히 가슴이 뛰거든요.
음, 음,
음, 그런 소원함들이 있죠.
음, 음, 음,
예. 제가 먼저 얘기를 했는데 어떻습니까?
음. 음, 당신하고 뭐 똑같죠. 저도 교회 하면 저의 그냥 뭐 그죠.
음,
<laughs> 어, 모든 것이라고 할 정도로 참, 어, 정말 하나님 주신 그죠.
음,
그 마음 하나 가지고 지금까지 오고 있고, 근데 제가 제일 먼저 이제, 어, 교회를 여기 개척하기 전에 십구 년 전에, 만 십구 년 전에, 어, 제가 사역자가 아니라 정말 교회를 개척하면서 제가 하나님께 드린 기도는, 하나님, 제가 교회가 뭔지를 정확하게 하나님을 통해서, 음, 어, 알 수 있기를 원하고, 그리고 제가 먼저 몸으로서 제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의 바른 지체로서, 한 지체로서 제가 감당해야 될 역할을 제대로 감당할 수 있는 교회의 한 몸이 되게 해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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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기도를 제일 먼저 드렸어요.
음,
그러면서 제가, 음, 제게 주어진 어떤 그 역할을, 어, 쭉 지금까지 또 감당해 오고 있고, 어, 물론 뭐, 어, 지금도 영적 관계성을 가장 또 중요시 여기고, 그러면서 아까 뭐 여기 나온 얘기처럼 정말 우리 교회가 정말 예수님이 주인이 되었는지, 주인인 교회인지, 우리 또, 어, 교제 가운데 예수님이 정말 주인 되심이 나타나는지가 늘, 음, 퀘스천이죠.
음, 음, 음,
그죠? 어, 그러면서, 음, 무엇보다도 매일, 어, 제 삶 가운데 예수님이 주인이신가요?
음, 음, 음,
또 그거고, 그러면서 사람이 적어서가 아니라 정말 한 지체 한 지체의 삶에 저희는 무한한 관심이 있고, 그리고 또 그들이 또 하나님 말씀으로, 어, 또 살아가기를 또 뒤에서, 어, 어, 후원하고 있고, 그러면서, 음,
음, 음,
각 지체들이 정말 주인 되신 예수님의 에, 말씀에 순종하면서 또 때로는 또 자신의 그죠, 어, 생각으로 또 뭐, 어, 육신의 소욕으로 또, 음, 갈등을 겪기도 하지만 또, 음, 말씀에 순종하고 또 그러기를 지금 계속 또 반복해 가면서 저희 교회가 정말 건강하게 어, 원하기는 늘 초대교회와 같은 회복을 꿈꾸고 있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어, 하나님 나라가 정말 보여지기를 늘 기도하고 소원하고 있죠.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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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흠. 음.
음, 그러면서 음, 남편과 아내의 관계가 이제 어, 같이 이렇게 비유가 되잖아요. 교회와 그리스도의 관계가.
음흠.
그러면서 제가 또 당신의 그 머리됨을 시간이 지나면서 제가 순복하는 거를 제, 제가 이제 배우고, 어, 그러면서 이제, 아, 정말 말씀대로 제가 예수님께 순종하는 그 마음이 이제 머리된 당신에게 또 순복하는, 어, 그런 삶이 이렇게, 어, 경험되어지면서, 어, 제가, 음, 정말 아름다운 관계다. 어, 그러니까 교회마다, 어, 예수님이 주인 돼서, 주인 되신 모습이 드러나면 모든 교회가 정말 하나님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보여지고 이 땅 가운데 아름답게 드러날 수 있는 정말 소금과 빛의 교회가, 어, 되는 거죠.
음.
예수님 말씀 그대로.
음.
어, 그러니까 참 하나님이 창조하신 두 가지 기관이 이제 가정과 교회라고 당신이 늘 우리에게 얘기하고, 그러니까 정말 아름다운, 음, 기관이 가정이고 교회인데 지금 뭐 많이 또 가정의 역할과 교회 역할이 또 흐려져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 주시는 그 소망은 여전히 지금도 하나님 일하고 계시고, 그러면서 오늘 또 말씀 보면서, 음, 출애, 출애굽기 모세를 부르시는 그, 어, 장면에서도 그렇고 또 이사야서에서도 계속, 어, 사십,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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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장 넘어가면서 계속해서 구속자 되신 예수, 아, 하나님, 그러니까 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
음. 음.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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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흠. 음흠. 계속 반복되죠.
어, 계속해서 내가 주권자다. 어, 그러면서 이스라엘을 이방의 빛으로, 어, 삼으시고 정말 이렇게 특별한 구별된 소명을 허락하시는 장면을 이렇게 보면서 아, 정말 다른 게 아니라 정말 이 모든 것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다.
음흠. 음.
어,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게 먼저 은혜고, 그리고 지금까지 어, 이렇게 어, 교회를 섬길 수 있는 어, 이렇게 어, 자녀로 또 어, 섬김이로 부르신 것도 정말 하나님의 은혜라는 게 너무 감사하죠.
음. 음.
그래서 특별하게 또 하나님이 교회를 섬길 수 있는 섬김이로 어, 허락하신 게 어, 정말 저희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음, 매일 은혜를 구할 수밖에 없고 어, 제가 너무 무지하고 또 무감각하니까 어, 근데도 또 하나님의 어, 마음을 부어주시니까 어, 이 땅을 향해서, 이 땅의 교회를 향해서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할까?
음.
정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예배자로 세우길 원하신다. 어, 정말 성령과 말씀으로 매일 어, 하나님 아버지를 예배하는 자로 하나님 나를 먼저 부르시는구나. 그래서 내가 일상이 예배가 된 삶, 음, 어, 그런 삶을 제가 오늘도 음, 살아내고 어, 이런 나와 같은 우리 교회 지체들이 하나하나, 그죠?
음.
가, 가정에서, 직장에서 어, 예배, 예배자로서 정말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이런 삶이 또 함께하는 교회의 모습이고, 어, 그래서 정말 그런 간절함이 있어요.
음. 음. 음.
정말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이 정말 세우신 건강한 교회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어, 세워지고, 그리고 성령님이 정말 운행하시고, 어, 우리가 말씀에 온전히, 성령에 온전히 순복하고 지체가 지체를 향해서 정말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 섬기고 어, 그런 아름다운 교회가 되어서 음, 정말 세상을 섬길 수 있으면, 음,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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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어, 정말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원하고, 근데 지금으로서는 너무, 그죠?
음.
여러 가지 어, 자원들이 너무 부족하지만, 음, 하나님 주신 그 소망은 계속해서 저희 십 년 가운데 그 불은 꺼지지 않고 있고 계속해서 어, 하나님 때를, 그죠?
음. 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일하실 거라는 것을 오늘 이 말씀 보면서 그, 그런 뜨거움이 더 느껴지게 하시니 더 감사하네요.
음. 음.
그래요. 그 교회가 어떤 의미인지, 교회가 어떠해야 되는지는 이미 성경을 통해서 다 밝혀져 있는 것이고, 그리고 예수님 부활 승천 이후에 이제 교회를 남겨두고 부활 승천하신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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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다시 오겠다 약속하셨어요.
음.
예수님의 재림을 학수고대하는 남아있는 성도들은 교회를 경험해야 된다.
음. 음.
그래서 헨리 블랙가비 목사님 같은 경우는 하나님 경험한 삶이 저자나, 저자잖아요. 그래서 직접 저희도 저도 그 강의를 뭐 아주 오래전에 들은 적이 있는데 연도에서 들었죠.
음. 음.
그런데 어, 우리가 뭐 이, 이 중생, 거듭남, 예수를 인격적으로 만나서 하나님 자녀가 되는 이 구원을 우리가 구원이라 그런다면 교회를 경험하는 것을 우리는 그 헨리 블랙 목사님이 의하면 위대한 구원이라 그러더라.
음. 음. 음.
위대한 구원.
네.
아, 그렇구나.
위대한 구원.
우리가 칭의 구원, 너 하나님 자녀가 되었어요. 이걸로 끝나는 것 아니다. 하나님 부르실 때까지 우리가 성화의 과정, 성화 구원을 이루어야 되는데 계속해서 자라가야 되고 점진적으로 건설해 나가야 되고 성스럽게 변화되어 가는 이 과정을 반드시 지나야 되는데 근데 홀로 서게 하려고 그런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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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나님의 존재 양식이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음. 음.
하나님의 존재 양식이 삼위일체를 이루시는 분이죠.
음.
존재 양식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관계성을 이루어야 되는가를 보여주신 거죠.
음. 음.
이 시대가 탈권위 아, 참 해석하기 어렵습니다.
음.
사회의 각 분야에서 이 권위를 너무너무 싫어해요. 부정해요.
음.
근데 이게 뭐냐면 권위에 대한 이 왜곡 변질된 이 의식 때문에 편견 때문에 그런 거죠.
음.
원래는 이 영적 권위라는 것은 군림하고 억압하는 형식이 아니죠.
음.
큰 자는 섬기는 자가 되고 큰 자는 뭐예요?
음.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깨달은 자예요.
음.
또 작은 자는 뭐라 그랬습니까? 화요일날 분별력이 떨어지고 사회적으로 약하고 몸은 말할 것도 없고 여러 가지로 경제적으로 약한 사람들을 잘 섬겨서
음. 음. 음.
그리고 그들 또한 하나님의 파트너가 되도록 큰 자로 만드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큰 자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 본받으라 그러잖아요.
음.
결국은 이 시대에 영적 권위를 허락해 주셨는데 가정에서는 아버지고 부모님이고 그리고 교회에서는 목자잖아요.
음. 음.
어, 영적 리더십이잖아요.
음.
사회는 또 일터에서도 뭐 보수가 있을 것이고 이런 권위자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유가 뭐냐면 이 내 안에 담겨진 옛사람의 악성과 악습, 반역성, 거역성 이런 것들을요 다 다듬으라고 다듬으라고 하나님께서 허용해 주시, 허락해 주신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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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결국은 교회 안에 이 영적 권위는 사람을 섬기는 도구가 되어야 되고 살리는 도구가 되어야 된다. 그래서 뭐 우리가 목사, 뭐 장로, 뭐 직분자 이런 걸 떠나가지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전면에 세워주신 이유는 뭐냐면 모델 신자 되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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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는지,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본 말씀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어떻게 영혼을 섬겨야 되는지, 어떻게 이 천국 복음을 나누어야 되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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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거죠. 이 세상 살이를 어떻게 하나님 말씀에 기초해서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야 되는지, 얼마나 성령님과 밀착하면서 교제하면서 의지하면서 따라가야 되는지를 가장 전면에서 어?
음. 음. 음.
보여주라고 하나님 구별시켜 놓은 거라. 그래서 모델 신자라 그러는 거죠.
음. 음.
또, 또 다른 누군가가 모델이 되고 또 다른 누군가가 모델이 되고 또 다른 누군가가 모델이 되어서 너는 할 것 없이 예수님을 온전히 주인 삼는 이와 같은 영적 관계성, 교회단 말이죠.
음. 음.
교회.
음.
이런 교회를, 그래서 제가 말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 모으는 목회는 제 옷은 아니다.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세우는 목회는 앞으로도 계속 해야 되지 않을까. 하나님께 그걸 허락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그냥 뭐, 뭐, 뭐 교육 시간 갖고 뭐 훈련 시간 갖고 이래서 사람이 만들어지는 거 아니거든요.
음.
사람 인격체이기 때문에 로봇이 아닙니다. 인풋이 들어갔다고 해서 아웃풋이 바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음.
어, 아무리 많은 것을 가르쳐도 전혀 반응하지 않고 삶에 적용하지 않고 그런 사람들을 얼마나 많이 봅니까?
음.
우리 뭐 짧은 목회 경험에도 수많은 사람들을 경험해 왔고 그런데요.
음.
결국은 뭡니까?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성화의 과정을 멋지게, 아, 힘있게 적극적으로 감당해 나가는 또 다른 모델을 만들어내는 이 미션을 허락해 주셨다 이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홀로서기는요, 하나님과의 일대일 관계, that's it, so what?
음.
왜냐하면 하나님의 구원의 대상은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는 만큼 사람에 대한 이해가 없고 사람을 섬기고자 하는, 사람과의 관계를 이렇게 맺고자 하는 마음이 없으면요, 결국은 뭐 하나님의 마음을 반쪽밖에 모르는 거죠.
음. 음. 음.
복음도 반쪽밖에 모르는 거라. 그래서 이런 어떤 경험을 어디서 알아?
음.
교회에서 알아. 그래서 예수님께서 교회를 남겨두고 가신 거죠.
근데 예수님이 정말 교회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음, 그 사랑을 얘기하면서 어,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수님이 정말 교회를 사랑하니까 나도 교회를 사랑할 수
음흠. 그러니까 교회를 사랑할 수밖에 없죠.
밖에 없죠.
어, 왜 우리의 시선이 또 주님께 가 있으니까 이 마음이 내 마음이다.
어, 음,
그리고 뭐 전도서는 한 사람이면 넘어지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대요.
음, 음,
세 사람이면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고.
음,
이런 원리들이 몇몇 이어지는 거죠. 자, 그래서 한번 봅시다.
음, 음, 음,
백팔십삼 페이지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고 살아가는 신앙생활에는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알아가고 경험하는 삶이 반드시라는 단어가 들어갔어요.
음, 반드시,
반드시 포함되어야 합니다.
네,
성경이 안내하고 있는 교회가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교회를 어떻게 경험해야 하는지를 반드시입니다. 알아가야 하고 실제적으로 교회의 일원이 되어 살아가야 합니다.
음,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몸을 이룬 각각의 지체가 되어 서로가 서로에게 반드시입니다.
음, 음, 음,
반드시 필요한 존재임을 깨닫고 실제적으로 도움을 받고 도움을 주는 영적 관계성 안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음, 음.
이처럼 예수님 안에 있는 자는 더 이상 홀로 서기가 아니라 또 뭐죠?
반드시 함께하고,
반드시 함께해야 함을 쭉쭉쭉 이렇게 이어집니다.
음, 음, 아멘.
그래서 이런 어떤 원리들은 뭐 이렇게 뭐 앞으로도 계속 진행형입니다.
음,
진행형이고 지금까지도 엄청난 장벽, 장애물들을 지나왔고 저항감들을 우리가 지나왔는데 뭐 그러려니 합니다.
네, 지어져 가는 거죠.
앞으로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음,
그러나 궁극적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살릴 자를 부족하지만 저희들을 통해서 살리셨고 세우셨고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갈 것 같습니다.
아멘, 아멘, 생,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하여 그 말씀 그대로 에베소서입니다.
음,
홀리.
아들.